옷에서 막 날라와서 앉아있다가 막 떠나고. 아, 여기가 지금 철새들이 또 떠나네요. 여보, 어머, 해삼, 해삼, 어머, 해삼 두 마리 들었대요. 게도 들어오고, 게도 몇 마리 들었네. 어머, 이거 <laughs> 좀 늦었으면 이거 큰일 날 뻔했다. 빠져버릴 뻔했네. 해삼이 들어갔다. 아, 오늘도 어, 어제 파래 넣고 해삼을 송송 썰어가지고 전을 부쳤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오늘도 여보 그렇게 해줄게. 파래 좀 뜯어갖고 가자. 여기는 바닷가라서요. 파래도 많아요. 게, 게 건져내. 저 큰 거 하나 건져내, 여보. 하나 있어. 살살 이거 다 버렸네. 그치. 아까 저거 게 있으니까 같이 먹으면 되잖아. 어. 오, 해삼 있어. 여보, 여보, 살살 해야 돼. 해삼 여기 걸렸어. 여보, 여보. 이거 살살 해야 돼. 어머, 여보, 해삼이. 어머, 살살살. 어, 도망가. 이거 저기 밖에 있어, 밖에. 어머, 부딪히면 안 돼, 여보. 어머, 어머, 살살. 어머, 해삼이 들어가기 일보 직전이네. 와, 이, 여보. 해삼이 들어가기 일보 직전이다, 야. 게 하나 깨네. 그리고, 와, 해삼이 들어가기 일보 직전에 우리가 꺼냈습니다. 게하고 해삼 여기 살이 통통하더라고. 게와 해삼이 들어왔습니다. 음, 파래 뜯어왔어. 음, 어제처럼 해삼 송송 쓸어가지고 파래 김 붙여줄게. 이거 파래 김을 어떻게 붙이냐면요, 찹쌀가루 있잖아요. 찹쌀가루하고 모쌀가루하고 반반씩 섞으세요. 그리고 설탕 좀 넣고 소금을 좀 넣고 그래가지고 이 해삼을 송송 쓸어가지고 저기 전을 붙이면 계란 하나 풀어야 돼요. 그렇게 하면 정말 맛있어요. 예, 바삭바삭하면서 고소해요.